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idiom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공공사 번부터 봅니다. Throw a curve ball, 커브볼을 던지다. 직구가 아닌 커브볼을 던지다죠. 야구에서 투수가 타자를 제압할 수 있는 최고의 무기는 강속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정쩡한 스피드의 속구는 통타당하기 마련이죠. 그래서 강속구를 뿌리지 못하는 투수는 변화구를 개발합니다. 그리하여 타자를 속이는 거죠. 물론 강속구를 던지는 투수가 변화구를 장착하고 있으면 무기가 더 늘어나죠. 일상생활에서도 누군가를 속이거나 혼돈스럽게 하는 사람을 나타낼 때에 throw a curve ball, 커브볼을 던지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문을 보실까요? 일 번 Politicians are known. 정치인들은 알려져 있다. For throwing curves at the public. 일반 대중에게, 국민들에게 커브볼을 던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커브볼을 던진다라고 하는 것은 속인다라고 하는 거죠. 정치인들은 일반 대중에게, 국민들에게 속임수를 쓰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렇게. 아, 이 번 봅니다. When my professor threw me a curveball. 나의 교수님께서 나에게 커브볼을 던지셨을 때, 커브볼을 던지셨다라는 말은 뭡니까? 나를 속이려고 했다. 나에게 의표를 찌르는 질문을 했을 때 나는 a silly answer. Silly는 어리석은 답변을 했다. 이렇게. 그러니까 나는 교수님의 속임수에 속은 거죠. <laughs> 교수님이 나를 놀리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의표를 찌른다라는 말은 전혀 생각하지 못한 술수를 써서 상대방을 당황케 한다. 이런 뜻이죠. 삼 번 보십니다. I confused the police officer by pretending I couldn't speak English. Confuse가 당황케 하다, 헷갈리게 하다는 뜻입니다. 내가 경찰관을 당황케 했다. 이 말을 I threw the police officer curve라고 해도 의미가 같아요. 경찰관에게 커브볼을 던지다가 당황케 하다와 같은 겁니다. By pretending, 이 pretend라는 단어는 뭐뭐 인체하다라는 뜻입니다. Pretend는 make believe 또는 make out 해도 뜻이 같아요. 내가 couldn't speak English, 영어를 할 줄 모르는 채 함으로써 내가 경찰관을 당황케 하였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Confuse가 throw a curve와 뜻이 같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throw a curveball은 속이다, 잘못 안내하거나 놀래키다, 당황케 하다, 의표를 찌르는 질문을 하다, 이런 등등의 뜻을 가집니다. 공공오 번 보십니다. Right off the bat. 자, 이것도 야구에서 유래된 표현인데 bat 하는 단어는 그 투수가 타자에게 던질 때 공을 치는 도구가 방망이죠. bat.
배트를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죠. 바로 투수가 타자에게 공을 던져서 타자가 배트로 야구공을 딱 때리면 배트를 놓고 뛰어가야지 일루로 빨리 뛰어갈 수 있죠. 그래서 right는 바로라는 뜻이니까 바로 배트를 놓고니까 그러니까 즉시 바로라는 의미를 지닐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 번 예문을 통해서 right off the bat의 의미를 한번 더 살펴봅니다. Everyone thinks, 모든 사람은 생각합니다. Matt is a great guy. Matt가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right off the bat, 바로 나는 생각을 했습니다. He was a jerk. Jerk는 별로 좋은 뜻이 아닌데 멍청이. 그러나 바로 나는 매트가 멍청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정도의 의미로 보시면 되겠어요. Right off the bat, 바로 즉시. 이 번 보십니다. Right off the bat, 바로 즉시 I realized, 나는 깨달았습니다. That I didn't like my job. 나는 내가 하는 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나는 바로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의미를 파악하시면 되겠어요. 삼 번 보십니다. Don't ask for a raise. 임금 인상을 요구하지 마라. 당장 임금 인상을 요구하지는 마라. 뭐가 그리 급하냐는 얘기죠? Wait, 기다리라. Until the right moment. 올바른 때가 올 때까지 기다리라 이런 말입니다. 타이밍을 잘 맞춰서 임금 인상을 요구해라 이런 뜻이겠죠. 그러니까 right off the bat이라는 단어는 말은 immediately, 즉시 바로라는 의미를 지닌다. Right off the bat. 공공육 번 보십니다. Strike out. 이 strike out도 야구에서 유래된 표현인데 삼진을 당하다, strike out을 먹다 이런 뜻이죠. 스트라이크 세 개를 제대로 먹으면 그냥 삼진 아웃 당하는 거죠. Fail miserably. 비참하게 실패하다. 삼진 당하다, 비참하게 실패하다, 딱지 맞다 이런 뜻입니다. 일 번 문장 보실까요? No matter how hard I try to impress women. No matter how라는 말이 나오면 아무리 뭐뭐 해도 아무리 뭐뭐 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뜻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I try to impress women, 여자들한테 감동을 주려고 내가 노력을 해도 it seems 뭐뭐인 것 같다. I always, 나는 항상 strike out 당하는 것 같다는 얘기죠. In the end, 결국에는 딱지를 맞는 것 같더라 이런 말입니다. 야, 좀 약간 딱한 상황이네요. 이 번 Tim strikes out. 팀은 삼진을 당한다. 딱지를 맞는다. With women, 여자들한테 all the time, 항상 딱지를 맞는다. 자, 팀 자기 개발을 좀 해야 되겠어요. 네. 삼 번 If you try to kiss Mary on the first date, 만약에 네가 메리에게 첫 번째 데이트에서 키스하려고 한다면 너 fail miserably, 비참하게 실패할 거야. 딱지 맞을 거야. 이런 얘기죠. 그래서 strike out은 삼진을 당하다가 본래의 뜻인데 비참하게 실패하다, 딱지 맞다라는 의미로 바뀌어진다라고 하기보다는 그렇게 쓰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throw a curve ball이 Curveball을 던지다가 속이다, 당황케 하다, 의표를 찌르다, 놀래키다, 헷갈리게 하다 이런 뜻이 있는 거. Right off the bat 이라는 말이 immediately, 즉시, 바로라는 의미를 지닌다라고 하는 거. Strike out은 원래 삼진을 당하다인데 비참하게 실패하다, 딱지 맞다라는 의미를 지닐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